안녕하십니까, 대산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저녁 시황 여러분들하고 같이 좀 보겠습니다. 위기시 전략, 공덕을 쌓고 저축을 하고 실물 구문을 모으고 기술적 공부를 하고 건강을 챙깁니다. 한부모 가정 아이들 후원 캠페인 주민센터 문의하시면 되고, 예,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계십니다. 예, 꼭 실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재생 목록 처음 방문 가셔서 공부하시고 공부는 캔들부터 마스터하십니다. 음, 제가 이제 장마감 시황에서 이제 환율하고 금리에 대한 말씀을 좀 드렸는데, 앞으로 이쪽에서 변화를 어, 잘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어, 이제 지수는 글쎄요, 제가 썸네일에는 적어놨는데 증시 폭락 시작이냐, 예, 그거는 좀 더 지켜봐야 되겠죠. 네, 근데 이제 환율 쪽에 에, 상당히 의미 있는 변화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걸 잘 챙겨 보시고요. 자, 그럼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예, 호주 달러입니다. 봉차트. 예, 그래서 제가 오전 영상을 보시면 아, 오늘 하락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예, 코스피도 어, 오늘 한 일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죠. 근데 이제 현재 호주 달러 모습을 보면, 네, 지금 이렇게 음봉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 뭐 예상을 해보면 여기 음봉이니까 내일도 어, 조금 하락할 듯한 모습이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밤에 지나서 새벽 끝나고 어떻게 진행이 될지 한번 좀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어, 호주 달러 같은 경우는 네, 이월 달 고점으로 해서 저점 반등, 예, 다시 하락, 예, 이런 지금, 네, 형태를 보이고 있고, 어, 제가 이제 호주 달러는 달러에 비해서 위험 자산에 들어간다. 달러는 안전 자산이다. 그래서 호주 달러 지금 현재 약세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코스피 예상은 네, 에, 좀 하락 쪽으로 가지 않을까. 내일 오전에 영상 보시면 이게 어떻게 바뀌었는지 예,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달러 인덱스입니다. 지금 달러 인덱스도 제가 말씀을 드렸던 대로, 자, 여기 저점, 고점, 네, 이 저항을 뚫지 못하고 내려왔다가, 예, 여기 바닥을 형성을 하고 지금 다시 올라가는 모습이죠. 자, 제가 볼 때는 요게 이제 두 번째 도전 같습니다. 그러면 예상은, 자, 여기 부딪히고 내려왔지요. 다시 올라갑니다. 자, 저항받고 살짝 눌렸다가 다시 뚫는 이런 흐름으로 가지 않을까 한번 예상을 해보고요. 네, 현재 에, 알에스아이 값이 오십일인데, 네, 아, 그러면 여기까지 도달할 가능성이 높죠. 그 이후에 이제 어떻게 변할까 잘 좀 보시고, 그럼 달러 강세, 호주 달러 약세, 원달러 환율 약세, 당연히 유로 약세로 가겠죠. 달러가 대장이니까. 예. 자, 그러면 어, 여기서 보시면 네, 지금 음봉 생기고 있죠. 네, 그래서 여기 이제 넥라인, 여기 head and shoulder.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넥라인의 여기, 예, 자, 지지하고 올라갔다 붕괴시키고 저항받고 내려왔다가 다시 돌파, 다시 이제 그 순서에 있죠. 예. 자, 이게 만약에 이제 붕괴가 되면 상당히 어렵지 않을까. 그런 부분 잘 챙겨 보시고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예. 근데 무너뜨릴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잘 좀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여기를 이제 붕괴시키면, 네, 예, 이 저점을 이탈하는 흐름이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해보고요. 예, 현재 지금 알에스아이 값 오십이니까 이게 오십 밑으로 내려오면 밑으로 더 내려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환율이 많이 중요해졌고요. 달러 인덱스 꼭 보시고 잘 파악하시기 바랍니다. 자, 국채 십 년물 실질금리입니다. 예, 십 년물을 봤을 때 실질금리 얼마죠? 네, 지난 금요일날 에, 지금 마이너스 일, 예, 조금씩 줄어들고 있는데, 네, 제가 말씀을 드린 대로 이 박스권 조만간 벗어날 것 같고요. 예, 그래서 마이너스 일을 자, 벗어나는 이런 흐름이 생기지 않을까, 예, 지금 보고 있고, 예, 제가 오전에 말씀을 드렸던 대로 국채 금리 살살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그거 잘 챙겨 보시고요. 네, 앞으로 금리하고 환율을 신경 쓰시면 도움이 좀 되실 겁니다. 자, 국채 십 년물입니다. 예. 자, 여기 돌파했는데 지금, 네, 보면 여기 지지하죠. 예, 신기합니다. 자, 요것도 며칠 지켜보시고, 예. 네, 그 다음에 지금 오십육이니까 최소한 여기, 예, 과매수 구간까지 간다라 그러면 한 일 점 오 근처나 아니면 여기 좀 넘지 않을까, 예, 그렇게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 예, 결국에 뭐냐, 명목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실질금리 올라가서 시장에 영향을 줄 것이다. 예, 어떤 이유인지 모르지만 세력들이 지금 팔기 시작했습니다. 네, 내려오면 사는 거고요. 올라가면 파는 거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앞으로 이 국채 금리에 따른 시장의 엄청난 변동성 한번 체크해 보시고, 자, 더블유티아이 원유입니다. 지금 요 양봉을 잘 보시면, 네, 요 양봉을 지키는 게 보이시죠? 육십, 육십팔 달러, 칠십 달러 근처 여기. 음. 자, 원유가 상당히 중요한데 왜 중요하냐? 물가입니다. 인플레이션. 안 내려와요. 여기 이쯤 내려왔더니 갑자기 짱대 양봉으로 위로 솟았습니다.
예. 자, 그러면 앞으로의 흐름이 아주 중요한데, 자, 여기 보십시오. 지금 요 추세대인데, 네, 여기를 딛고 넘어갈 거냐, 자, 이렇게 갈 거냐, 아니면 다시 내려올 거냐. 예, 지금 이 기로에 서 있거든요. 그럼 내려오더라도 여기 지금 육십 달러 근처, 여기 예, 상당히 중요한 예, 지지 구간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현재 지금 알에스아이 값도 오십일이니까 예, 상승으로 전환 가능성이 높고, 어, 그러면 과매수 구간까지 되면 요 추세대는 좀 벗어나지 않을까, 이 흐름 제가 예상한 대로, 어, 그렇게 좀 보고 있는데, 아무튼 네, 지금 현재 예, 칠십 달러, 육십팔 달러, 그죠? 예, 상당히 물가가 높은 겁니다. 그러면 자, 앞으로 흐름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요거, 요거 잘 보시고 요 흐름이 상당히 영향을 많이 끼칠 것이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고요. 자, 구리는 네, 월봉상으로 많이 내려오지는 않았어요. 지금 딱 이렇게 있는데, 그래서 얘도 상당히 비싼 가격에 거래되고 있다. 여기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예, 고점 부근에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일봉을 보시면 네, 지금 네, 여기 저점 찍고 네, 원유랑 조금 비슷하죠. 네, 얘도 상당히 어, 물가 아니 혹은 경기에 영향을 미치겠죠. 그래서 이것도 잘 팔로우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비트코인을 보시면 네, 이번 주에 예, 자, 사월 십이일 주봉이고 사월 십이일 주간에 자, gravestone doji가 딱 뜨고 나서 자, 이렇게 하락을 했어요. 자, 반등까지 했습니다. 반등도 아주 예쁘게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딱 찍고, 예, 거기서 머물고 있고 지금 갑자기 음봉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러면 자, 파동상으로 자, 여기에 그냥 표시된 거로만 보면 여기 A파, 그 다음에 이제 B파, 지금 음봉 생겼으니까 이제 내려오는 이 C파가 생기지 않을까. 네. 그래서 이만 오천 달러는 붕괴시키지 않을까 제 예상을 해보고요. 자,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이 반등은, 이 반등은 여기를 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게 뭐죠? 거래량입니다. 자, 내려올 때에 이 어마무시한 이 거래량들을 극복을 못하면, 예, 이만한 거래량이 터지지 않으면 얘는 여기까지 상승하기 힘들다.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죠. 네. 그래서 결국에는 여기서 두들겨 맞고 어떤 이슈가 상관없이 무조건 두들겨 맞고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서도 보시면 자, 고점이 이렇게 증가하죠. 네. 자, 고점이 낮아지죠. 이게 뭐죠? Divergence. 그러고 나서 몇 프로? 오십 퍼센트입니다. 네. 증거입니다. 증거. Divergence의 증거. 완전히 두드려 맞았죠. 예. 설마 뭐 사월 이때 뭐 내려가겠어 그러다가 갑자기 내려오기 시작했죠. 예.
자, 그러면 일봉을 보시면, 네. 자, 여기 보면 이게 십 퍼센트 넘게 빠진 겁니다. 예. 자, 근데 문제가 있어요. 무슨 문제가? 자, 여기 사월 십삼일 날 고점 찍고 내려올 때, 요때, 요거, 요거, 요 거래량 보이시죠? 요거, 예. 거래량 터지고 내려오면서, 자, 반등을 줄 때도 보니까 거래량이 안 쓰죠. 그러면 또 두들겨 맞습니다. 이렇게. 그러다가 지지부진하게 쭉 내려오다가, 자, 반등이 들어왔죠. 예. 자, 일봉에서 보면 더 정확하죠. 거래량이 안 섰어요. 근데 문제가 이겁니다. 어제하고 오늘. 예. 거래량이 또 터졌어요. 그러면, 아, 이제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되돌리고, 예, 이제는 본격적인 하락 파동으로 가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내려오다가 이제 반등, 이렇게 이제 계속 이런 시그널이 될 겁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반등 주고 내려오는. 네. 결국엔 제가 예상한 대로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잘 봐야 된다. 여기 걸릴 가능성이 높다. 그랬는데, 예, 갑자기 때려버리네요. 그죠? 예, 거래량 터지면서. 그죠? 넘는 척 하다가 확 밀렸죠. 패턴이 bearish engulfing 하락 장악. 예, 오늘 진행된 걸 봐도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렇게 있죠. 네. 그래서 자, 이렇게 되면, 네, 힘을 못 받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뭐 패턴 같은 것도 다 말씀을 드렸는데, 예, divergence, 자, 이렇게 생겼던 부분인데 내려간다. 지금 이 모습을 잘 기억하시고 앞으로 이제 증권 시장이 이제 어떻게 될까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렇게 판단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유럽 상황입니다. 예, 지금 조금 반등이 들어왔는데 아까 일 점 오 퍼센트까지 내려갔다가 지금 닥스가, 닥스부터 해서 자, 일 퍼센트 가까이 다들 떨어지고 있죠. 예, 상황이 안 좋습니다. 네, 그래서 뭔가 지금 일이 터진 것 같은데요. 아마 내일 오전이면, 네, 어, 기사가 나질 않을까. 예, 더블 딥, 네, 이런 거 등등. 자, 이렇게 파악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우지수인데요. 월봉이고요. 선물입니다. 예. 에, 자, 월봉에서 의미 있는, 어, 캔들 형태가 나왔어요. 여기가 지난달이 역사적 고점이고 현재, 예, dark cloud cover, 예, 흑운형이 떴습니다. 검은 구름이 드리우기 시작했다. 자, 그 다음에 네, 여기도 보시면 이때가 이제 그 리먼 사태 때인데 여기가 고점이죠. 네, 그래서 이렇게 자, 고점하고, 아, 여기죠, 여기 요거. 네, 잠시 좀 보시면 여기가 요거 divergence예요. 네. 여기가. 여기 고점이 살짝 높죠. 근데 이제 문제는 지금 현재가 문제예요. 현재가. 현재가. 자, 이 각도를 잘 보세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왔죠. 이게 이천십팔 년경이거든요. 예. 그런데 여기 고점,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각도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일단, 어, 다우지수는 지금 다우지수 선물은, 네, 어, 캔들 패턴에서 이제 하락 반전세가 뜨기 시작했다. 예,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일봉을 보시면, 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살살살 내려오고 있죠. 예, 요거. 음, 그래서 여기가, 자, 이게 뭐죠? 예, 추세선이죠. 어, 살짝 지금 이탈이 되는 것 같네요. 네. 그래서 여기서도, 자, 이렇게 올라가는 쐐기형이죠. 음, 그 다음에 여기 divergence 됐죠? 자, 그러면 얘가, 어, 많이 내려올 가능성도 있다. 자, 월봉에서 무슨 신호가 뜨기 시작했고, 자, 이렇게 슬슬 내려오기 시작한다. 그러면 결국엔, 네, 하락의 전조 현상이 아닌가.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에스앤피 오백입니다. 에스앤피 오백. 예. 자, 에스앤피 오백도 요때가 divergence죠. 몇 달 동안. 그죠? 예. 오월 달부터 시월 달까지 오 개월 동안 이렇게 있었어요. 오 개월 동안. divergence 생기고 난 이후에 폭락. 예. 요때가 리먼 사태. 예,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 고점과 고점이 낮아지는 divergence. 근데 아까 각도를 보시면 다우지수보단 좀 완만하죠. 다우지수는 아까 이랬는데, 그죠? 네. 이제 기억하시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고점. 네. 자, 그래서 월봉상에서 보니까, 예, 자, 이브닝 스타가 뜨고 있어요. 예, 에스앤피 오백은 이브닝 스타. 예. 자, 고점은 여기가 고점이겠죠? 사오사팔, 사오사이. 예. 네. 그래서 지금, 네, 이브닝 스타, 아, 요렇게 뜨고 있다. 자, 월봉은 진행 중이니까, 자, 일봉을 보시면, 아, 지금 구월 삼일 날 역사적 고점을 찍고 이렇게 살살살 내려오고 있다. 예. 다우보다는 좀 센 모습이다. 그죠? 예. 자, 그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지켜봐야 된다는 얘기죠. 음. 자, 그 다음에 nasdaq을 보면, 자, nasdaq 월봉을 보시면이 아니라, 자, 월봉, 예, 월봉입니다. 어, 지금 월봉 같은 경우는, 네, 얘 이제 각도를 보시면 각도가 되게 가팔라요. 주가는. 근데 divergence는 완만합니다. 그죠? 자, 비교해 보겠습니다. 여기 divergence 얼마냐면 팔십이, 팔십이, 여기가 팔십오, 지금 현재 팔십이입니다. 예.
이게 거의 수평에 가깝죠. 그죠? 예. 자, 아까 다우지수 이런 각도, 자, 에스앤피 오백, 자, 이런 각도, 요거는, 네, nasdaq. 네. 그러니까 nasdaq에 얼만큼 지금 돈이 들어가 있는지 우리는 볼 수가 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이번 달에 변곡이 생길지는 지켜봐야 되겠죠. 자, 얘도 마찬가지 이브닝 스타, 예, 역사적 고점이고요. 자, 일봉을 보시면, 네. 자, 얘는 팔월, 구월 육일입니다. 여기가 역사적 고점이고, 이렇게, 예, 아주 작은 캔들이 지금 다 떠 있습니다. 네. 이 흐름 잘 보시고, 자, 고점에 올라가는, 고점이 낮아지는, 네, 요런 흐름이 있으니까 요것도 잘 챙겨보자. 예, nasdaq은 아직도 굳건합니다. 그럼 과연 이게 하락의 시작이냐? 아, 그거는 모르죠. 지나봐야 되죠. 그런데 어, 중요한 거는 이제 금리가 만약에 올라가고, 주의하란 말씀이죠. 자, 환율도 에, 달러 강세가 되고, 그죠? 예, 여러 가지 대외적인 여건에 의해서 이 증시가 이제 어떻게 될까? 이제 그거를 보시란 얘기예요. 하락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아직은 멀었죠. 얘는 상당히 멀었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일단 다우지수가 먼저 시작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에스앤피 오백, nasdaq은 아직도 고점에 있다. 네, 이렇게 파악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 앞으로 금리가 어떻게 변할지, 자, 그런 부분 잘 체크하시고 잘 보시고, 그래서 여기에 아주 집중해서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공부하셔야 되고, 투자는 개인 판단에 따라 책임지고 투자하시고, 제 영상은 참고만 하시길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구독 알람, 광고 시청 꼭 좀 부탁드립니다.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건강하십시오.